비전꿈대학 출판센터 출간, 박주관 박사지음, 챗지피티 수익 모델 백이십오 선, 챗지피티로 돈 버는 법을 시리즈로 소개합니다. 이번 영상은 챗지피티가 제공하는 정보 유형 및 카테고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란 주제로 챗지피티가 제공하는 대표적인 정보 유형 및 카테고리 스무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챗지피티 정보 유형 스무 가지. 일. 챗지피티는 일상생활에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요리법, 청소 팁, 생활의 지혜 등이 포함됩니다. 이. 챗지피티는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질병정보, 건강한 식습관, 운동 권장 등이 포함됩니다. 삼. 챗지피티는 여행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여행지 정보, 숙소 추천, 항공권 예약, 관광 정보 등이 포함됩니다. 사. 챗지피티는 역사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역사적 사건, 인물 등에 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오. 챗지피티는 과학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우주, 화학, 물리학 등의 과학 분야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육. 챗지피티는 기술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아이티 등의 기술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칠. 챗지피티는 경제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주식 시세, 산업 동향, 금융 정보 등이 포함됩니다. 팔. 챗지피티는 문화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영화, 음악, 예술 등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구. 챗지피티는 스포츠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최신 스포츠 뉴스, 경기 일정, 선수 정보 등이 포함됩니다. 십. 챗지피티는 자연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동물, 식물, 지리 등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십일. 챗지피티는 정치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국제정치, 국내 정치, 정치 인물 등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십이. 챗지피티는 교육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학습 방법, 교육 프로그램 등이 포함됩니다. 십삼. 챗지피티는 시간과 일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이메일과 일정 관리, 회의 일정, 타임존, 날씨, 세계 시각 등과 관련된 정보가 포함됩니다. 십사. 챗지피티는 쇼핑과 상거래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제품 정보, 가격, 할인, 쿠폰, 배송 정보, 상품 리뷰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십오. 챗지피티는 역사와 문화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역사사실, 문화유산, 유적지 정보, 문화행사 일정, 인물 정보, 역사적 사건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십육 챗지피티는 스포츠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스포츠 경기 일정, 결과, 선수 정보, 팀 정보, 리그 정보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십칠 챗지피티는 게임 정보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게임 팁, 기교, 가이드, 인게임 아이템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십팔 챗지피티는 뉴스와 매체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실시간 뉴스, 뉴스 기사, 매체 정보, 보도 자료 등이 포함됩니다. 십구 챗지피티는 법률과 제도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법률 정보, 세금 정보, 정부 제도, 사업 등록 정보 등이 포함됩니다. 이십 챗지피티는 기술과 과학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에는 최신 기술 동향, 인공지능, 과학 발전 동향, 컴퓨터, 모바일 등 기술 정보가 포함됩니다.